자, 삼성전자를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대왕개미 한종훈입니다. 자, 일단 현재 주가 흐름을 보면요, 우리 삼성전자가 오늘 같은 경우 이 보합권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주가는 십만 삼천오백 원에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전에 우리 삼성전자가 이 조정이 나왔었던 이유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셧다운이 장기화가 되면서 미국 증시가 이제 급락을 하고 우리 증시까지 같이 빠지면서 우리 삼성전자의 주가도 함께 조정분이 나왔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어제 같은 경우는요, 우리 지수가 다시금 이 사천백 포인트를 넘겨주는 좋은 모습이 나와줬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우리 삼성전자의 주가도 함께 올랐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지수가 상승해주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이 수급은 우리 삼성전자로 더 많이 들어오는 흐름이 이어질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특히나 현재 정부 같은 경우는 이 증시 부양에 대한 의지가 굉장히 강한 상태잖아요. 지금 상법 개정도 하고 있고요. 뭐 연기금에서 돈을 더 들어올 거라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현재 시장에 돈이 엄청나게 많이 풀리고 있다란 말이에요. 자, 신용잔고도 역대 최대치로 이십오조 원대고 예탁금도 지금 팔십팔조가 넘어가는 상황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수급들은 반도체, 그 중에서도 우리 삼성전자 쪽으로 더 많이 들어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현재 구간에서 절대적으로 이 매도가 아닌 대응을 잘해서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될 그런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런 만큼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삼성전자가 이번 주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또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까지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오늘 영상 정말 집중하셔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는데요. 자, 오늘 영상 좋아요 오백 개를 목표로 시작해 보도록 할 테니까 우리 삼성전자 이 신고가 가자라는 의미로 영상 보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이 좋아요만큼은 지금 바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영상 중반부에 이 선물을 가져왔는데 어떤 선물인지 꼭 좀 확인해 가셔서 수익 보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 최근에 이 에이아이 거품론으로 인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걱정을 하시는 것 같은데, 자, 요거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요. 사실 이 에이아이 거품이라는 게 시장의 걱정과 오해 그리고 의심 때문에 얘기가 나온 거지 실제 이 버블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자, 왜냐면 이 버블이라는 말이 최근에 너무 흔해졌다 보니까 이 버블을 아무데나 갖다 붙이는데, 진짜 버블이 터져서 누군가 위기를 예견할 때는요, 실제로는 위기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위기였던 적이 없었다라는 건데, 진짜 위기는요, 아무도 모를 때, 그러니까 의심도 없고 그냥 한 방향으로 강력하게 갈 때 그때 터진다란 말이에요. 그래서 반대로 지금 버블이란 말이 많이 나오는 거는 여전히 이제 시장 자체가 의심도 많고 그만큼 불안하기도 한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오히려 건강한 긴장감이 유지가 되고 있는 그런 시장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번에 이 미중 패권 경쟁으로 인해서 에이아이 패권 지도가 새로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그렇고 전 세계 각국에서 살 길을 위해서 돈을 풀고 있다란 말이에요. 한마디로 이 거품이 걱정될 정도로 굉장히 큰 돈이 풀리고 있다 보니까 지금 계속해서 뭐 거품이다, 뭐 버블이다 이런 소리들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실제로 이제 돈이 풀린 쪽을 보면요, 다 에이아이 value chain 쪽으로 지금 쏠리고 있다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나라가 대표적으로 이제 반도체, 이 전력기기, 뭐 원전 이쪽으로 중요한 포지션을 잡고 들어가고 있는데, 특히나 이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제 국가 안보에 직결이 된 산업이다 보니까 앞으로 수요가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삼성전자가 에이아이 가속기에 필요한 뭐 에이치비엠부터 해가지고 뭐 디디알 파이브 이런 메모리들을 공급하는 핵심 value chain이기 때문에 우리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 유동성 확대에 따른 엄청난 수혜를 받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앞으로 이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가 끝날 때까지는 계속적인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근데 여기서 문제는 그 투자가 스스로 멈출 수는 없다라는 거고요. 이 에이지아이 단계까지 가든가 아니면 뭐 미국과 중국 중에 이제 한쪽이 아예 끝나든가 둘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우리 삼성전자는 말씀드린 부분에 있어가지고 앞으로 이 과잉 투자 과정에서 이 매출 확대와 이 수익 구조가 엄청나게 크게 증가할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가 우리 삼성전자한테 있어서 엄청난 기회를 맞이한 거고요. 이런 큰 기회가 자주 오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특히나 미국 같은 경우는 이번 기회를 이 년에서 삼 년을 골든타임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우리 삼성전자가 엄청나게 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 만큼 우리가 현재 구간에 있어서 대응을 잘해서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추가적인 설명 드리자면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계속적으로 강조드렸던 내용이 우리 삼성전자가 이번 삼 분기만 하더라도 영업이익이 무려 십이조 원을 넘어서는 엄청난 어닝 서프라이즈를 이제 보여줬다란 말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우리 삼성전자의 실적 상승이 이번 삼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다라는 겁니다. 자, 내년부터는요, 우리 삼성전자가 무려 사 년 만에 진짜 역대 최대 영업이익이 날 거라는 이 증권사의 리포트까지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현재 구간에서 추가적인 상승은 계속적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자, 우리 삼성전자가 이제는 정말 이십만, 삼십만, 오십만 전자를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현재 증권사의 삼성전자 목표가 자체가 대부분 십삼만 원에서 십사만 원으로 제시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제가 계속적으로 오늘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우리는 현재 구간에서 이 매도를 하면 안 된다고요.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 물량을 줄여가면서 손해를 볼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앞으로 있을 이 추가 급등에 확실하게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고요. 현재 구간에서 만약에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께서는요, 저 한종훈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부터 해가지고 저 한종훈의 매매기법 자료까지 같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두 개만큼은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면 꼭 좀 받아가셔서 수익 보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 타점 받으신 다음에 여기에 따라 매수 매도하는 거 우리 주주님들의 자유예요. 안 하셔도 상관없으니까 참고용으로라도 꼭 좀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만든 자료지만 너무나도 잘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주식 초보자분들이라고 하시면 필수적으로 가져가셔서 매매하는 데 있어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타점하고 자료 받아보실 분들께서는요, 제가 이것 조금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 자, 이게 어떤 거냐? 저희 유튜브 채널의 화면을 캡처한 겁니다. 보시면 제목이 있고 제목 밑에 조그맣게 더보기라고 제가 빨간색으로 체크를 해 놨는데요. 자, 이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이제 어떤 게 나오냐면요, 이 설명란이 나옵니다. 제가 설명란에 링크를 하나 걸어놨는데 이게 어떤 링크냐? 우리 주주님들 구글은 다들 알고 있으시죠? 네, 여기서 구글 모르시는 분들 없으실 텐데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이 구글 폼으로 연결이 되니까 예, 굉장히 안전한 링크니까요. 안심하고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들어오셔가지고요, 이거 체크해 주신 다음에 안내받으실 번호 공일공 땡땡땡땡에 땡땡땡땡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대응 전략이 궁금한 종목, 뭐 카카오면 카카오, 뭐 두산에너면 두산에너, 한화오션이면 한화오션, 이런 식으로 적어주신 다음에 동의하고 제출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쉽죠? 자, 이렇게 남겨주시는 분들 한해서 이 대응 전략 안내를 드릴 건데, 이 링크 타고 번호 적고 종목 쓰고 제출하는데 정말 십 초의 시간이 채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십 초의 시간이 우리 구독자님들 인생을 바꿔줄 그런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는 꼭 좀 신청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영상 초반에 이 선물, 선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선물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일단 선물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요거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주주님들이 생각하시기에 현재 시장의 주도주가 뭡니까? 자, 현재 시장의 주도, 주도주는요, 에이아이하고 원전이에요. 맞죠? 그럼 이 원전의 대장주 뭐뭐 있습니까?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현대건설 요 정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이 원전의 대장주들 말고도요, 후속주들, 후속주들하고 이 중소형주들도 굉장히 가파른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란 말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자면, 자, 요거 조금 차트 하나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이 있었죠. 자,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알고 계실 텐데, 자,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이제 천사백 원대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최고가 얼마 찍었습니까? 오천이백사십 원까지 세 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준 그런 종목이에요. 자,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현재 시가총액이 육천억대로 굉장히 가벼운 종목이다 보니까 이제 가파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우리기술 말고도 어떤 종목이 있었죠? 자, 한전기술이 있었죠. 보시면 한전기술 같은 경우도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났던 종목인데 백 퍼센트 수익 낼 종목이었으면 선물이라고까지는 말씀 안 드렸을 거예요. 자, 이번 종목은요, 트럼프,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엮인 재료가 있기 때문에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세력의 평단가하고 목표가까지 전부 다 포착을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주주님들께서는 안내드린 대로 따라오시기만 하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선물 같은 경우는 선착순 서른 명한테만 드리고 있는데요. 왜 서른 명이냐? 이 영상을 수천 수만 명이 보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전부 다 드리며 그게 세력이잖아요. 맞죠? 저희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선착순 서른 명한테만 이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안내 받으실 분들께서는 이거 체크해 주신 다음에 아까처럼 공일공 땡땡땡에 땡땡땡땡 적어주시고 동의해 주시고 제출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아까 거에서 체크하는 거 딱 하나 늘었습니다. 근데 이 삼십 초의 시간이 뭐라고요? 우리 주주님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종목 받아보신 다음에 매수 안 하시는 건 우리 주주님들의 백 퍼센트 자유입니다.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판단은 빨리 하셔야지 큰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꼭 좀 참여하셔가지고 경제적 자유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경제적 자유 얼마나 달콤한 단어예요. 맞죠? 제가 생각하는 이 경제적 자유는요, 부동산 같은 거 전부 다 제외하고 온리 현금 자산만 혼자 유동할 수 있는 게 이십오억 원 이상은 돼야지 경제적 자유를 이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주주님들께서 경제적 자유에 한 발자국 다가설 수 있는 그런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종목 받아보시고 매수하시는 건 자유입니다. 매수 안 하셔도 상관없으니까요.
꼭 좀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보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자, 여기 하나 더 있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가 있는데, 자, 요걸 왜 넣어놨냐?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데 있어 이 일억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의미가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주식 매매를 처음 시작할 때 이 삼백만 원을 갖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백만 원에서 일억까지 만드는데 일 년 육 개월이 걸렸어요. 이 일 년 육 개월이 뭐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그런 기간이긴 한데, 이 일억에서 이억을 만드는데요, 육 개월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억에서 삼억 만드는 데는 정말 한 달이 채 걸리지 않았어요. 그만큼 이 일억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일억 만드실 수 있게끔 프로젝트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자, 세 개 다 중복 체크해 주신 다음에 안내 받으실 번호 적고 동의하고 제출만 해주시면 됩니다. 같이 경제적 자유를 꼭 좀 이루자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다시 돌아와서 일단 오늘 영상도 우리 주주님들 수익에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요, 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는데요. 특히나 제가 영상 초반부에 오늘 영상 좋아요 오백 개를 목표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만큼 우리 주주 여러분들 아직까지 안 눌러주셨다고 하시면 이 좋아요만큼은 지금 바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일단 오늘의 긴급 소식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 건데, 자, 제가 아무래도 장중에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바로 영상을 확인하시고 거기에 맞춰서 대응하시기는 조금 어려우실 것 같아요. 자, 그런 분들께서는요, 이 구독 눌러주실 때 알림 설정까지 같이 눌러주시면요, 자, 영상 올렸을 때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시니까 이 구독과 알림 설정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 한종훈은 다음번에 더 좋은 전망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이 수익 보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 이 건강 챙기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어요. 요새 날씨가 많이 춥다 보니까 제 주변 같은 경우에 감기 걸리시는 분도 굉장히 많은데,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건강하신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 한종훈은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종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